안녕하세요. 전 저동초등학교에 다니는 5학년 정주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인체 상상관 프로젝트로 사람의 몸의 신체 기능과 모양을 이용해 집을 만드는 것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이곳이 입구입니다. 입구에는 두 개의 버튼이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버튼을 누를 경우에는 빨간색 물인 피가 나오면서 허파로 이동하게 되고 2번을 누를 경우에는 2번 판막이 열리게 되면서 뇌로 이동하게 됩니다. 먼저 1번 판막, 1번을 누를 경우에는 허파로 이동해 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허파에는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그 버튼을 누를 경우에는 유압기가 작동해 가로막이 당겨지게 됩니다. 그러면 집이 넓어지게 되고 또한 통풍구가 켜지면서 바람이 통해 마치 들숨을 연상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2번으로 들어갈 경우에는 뇌로 이어지게 2번으로 들어갈 경우에는 뇌로 이어지게 됩니다. 뇌는 뇌 피부에 이어진 신경세포와 연결되어 있는데 그 신경세포와 뇌를 이어주어 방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온점은 뜨거운 것을 느끼는 것인데요. 그래서 온탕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냉점은 뜨거운 것을 느끼는 것이어서 냉탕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또한 통점은 아픈 것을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헬스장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압점은 압력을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마사지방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설명 안 한 것이 있다면 이 위쪽에 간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빨간 물인 피가 흐르다가 썩게 된다면 사람들은 불쾌감을 느끼게 되기 때문에 간에서 정화조를 이용해서 물이 정화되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버튼을 누를 경우에는 이 위에 있는 유압기가 작동되면서 판막이 1번을 누르면 1번이, 2번을 누르면 2번이 열리게 됩니다. 이로써 제 설명 끝입니다. 감사합니다.